안녕하십니까. 2018년 12월 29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필리핀 메트로 마닐라 일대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사야 쪽에는 많은 비가 내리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오늘 Cofes 동반자에서 필리핀 부동산과 집이란 디렉토리 내에서 필리핀 부동산 투자 해도 좋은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우선 부동산 투자라는 것은 자신이 직접 부동산을 사서 운영을 해서 수익을 내는 경우가 있겠죠. 또 다른 경우는 개발 정보를 얻어 가지고 시세 차익을 노리고 그 부동산을 매입을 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경우는 이제 국내에서는 통하지만 해외에서는 그런 부동산 투기를 한 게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우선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시는 그 내용 중에는 필리핀에서 이런 이런 건물이 있다. 근데 그거를 사라. 이런 제안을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건물들도 시세를 모르니까 한국 사람들은 여기 시세를 모릅니다. 그리고 여기 사는 한국 사람들도 사실은 여기 시세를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6억인데 한 400만 원 깎아줬다. 5억인데 300만 원 깎아줬다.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런 식으로 부동산을 사가지고 투기 목적으로 놔둘 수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수익을 내려고 하겠죠. 수익을. 그런데 그런 건물을 사서 수익을 내면 낼 수가 있는가 하는 거는 잘 따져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거를 또 알아보셔야 됩니다. 우선 그 물건의 주인이 누구냐? 물건의 주인이 필리핀 사람이냐 한국 사람이냐, 필리핀 사람 개인이냐 필리핀 법인이냐, 이런 것도 다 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 거다, 이런 것도 유심히 잘 챙겨야 됩니다. 왜냐하면 일단 한국 사람들은 그런 부동산을 현실적으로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법하다면은 투자는 한국 사람이 했지만 건물 실소유를 그 사람의 필리핀 부인이 갖고 있다든지, 아니면은 그 사람이 속한 법인이 그 물건을 갖고 있다든지, 이런 거를 명확하게 확실하게 알아봐야 됩니다. 가령 이런 경우도 많습니다.
이 필리핀에서 외국 사람은 토지를 소유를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제 필리핀 사람들이 땅을 갖고 있으면서 돈이 없어서 건물을 못 짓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 조차를 합니다. 20년 동안 빌려서 내가 건물을 짓고 20년 후에는 그 건물을 땅 주인한테 주고 나온다. 뭐 이런 거죠. 임대료를 내지 않는 겁니다. 그런 경우에 그런 물건을 이제 파는 거를 사게 되면은 좋지 않은 일을 당할 수가 많습니다. 실제로 마카티 같은 데도 땅은 있는데 건물주가 돈이 없으니까 건물을 못 짓습니다. 그러니까 주차장 같은 걸로 씁니다. 실질적으로 말라떼도 가면은 주변에 그런 데가 많습니다. 주차장으로 놓고 쓰는 데들이. 왜냐하면 건물주가 돈이 없으니까 건물을 못 올리는 겁니다. 근데 그런 건물을 조차를 해가지고 건물을 올려놓고 자기 건물인 것 마냥 해가지고 이 또 사업을 하면서 팔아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건물의 소유주가 누구냐, 그리고 땅의 소유주가 누구냐, 그 두 소유주가 일치하느냐, 이거 잘 확인해야 됩니다. 여기까지가 좀 중요한 사항이고, 그 다음에 시세를 봅시다. 시세. 이제 보통 뭐 말씀들을 하시는데 뭐 150 스퀘어 미터에서 200 스퀘어 미터 사이인데 5억, 6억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방이 10개, 뭐 12개, 8개, 거기 뭐 작은 수영장도 있고 뭐 이렇다 합니다. 그리고 이제 주 고객들은 이제 한국 사람이죠, 당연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민박도 아니고 호텔도 아니고 적당한 그런 겁니다. 적당한 거. 그러니까 세금도 제대로 내지도 않고 하기 때문에 손님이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물건들에 대한 매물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것, 왜냐하면은 그런 건물이 뭐 상당히 많다고 해봐야 수백 개가 되겠습니까? 필리핀 전역에 한국 사람들이 하는 게. 주로 한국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골프장 또는 앙헬레스나 이런 데겠죠. 말라떼 같은 데는 비싸서 그런 거 갖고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마카티도 없습니다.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외곽에 있는 한국 사람들이 가는 곳. 그래봐야 골프장입니다. 골프장. 그런 곳에 그 한국 사람을 상대로 해서 호텔도 아니고 무슨 그 말로는 리조트라고 하죠. 말로는. 근데 그런 데가 영업이 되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한국 사람들이 발행하는 신문들, 그러니까 그 가로수 뭐 닷컴 이런 거겠죠. 마닐라에 가면 식당 가면 다 줍니다. 그런 것 또는 한국 사람들이 운영하는 인터넷 웹사이트 이런 걸 뒤져보면은 그런 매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왜 내놓을까요? 장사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그리고 그거 싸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필리핀 사람들이 그런 거를 줬다. 그럼 한국 사람이 지금 5억에 판다. 그럼 필리핀 사람들이 팔면은 아마 2억 5천에서 3억 이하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한국 사람들은 그런 거를 시세를 모르고 했기 때문에 비싼 돈을 주고 땅을 사고 비싼 돈을 들여서 건물을 짓고 비싼 돈을 주고 그 비용을 낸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돈을 그렇게 냈으니까 그 이하로는 팔 수가 없으니까 비싼 겁니다. 또 깎아준다고 합니다. 깎아줘봐야 300만 원이면 얼마입니까? 10만 페소입니다. 10만 페소. 그러니까 그런 거는 깎아주는 게 아닙니다. 가령 필리핀 사람들이 그런 물건을 파는데 그 정도 되면은 예를 들면은 한 2억 뭐에서 3억 정도 보면은 되는데 그 사람들이 만약에 급해서 팔게 되면은 1억에 가지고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그 부동산을 저희는 큰 건 절대 안 합니다. 위험하니까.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붙어있는 사기꾼들이 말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저희 사무실에서는 그 부분에 그 일을 하지 말라고 저한테 종용을 합니다. 위험하다고. 그 무슨 말이냐면은 이 필리핀은 현금이 없습니다. 목돈들이, 사람들이. 그런데 그런 물건을 내놓게 되면은 300만 페소 나왔다. 나오기도 힘듭니다. 잘 안 팝니다. 그런데 나와가지고 안 팔리고 나중에 보면은 뭐 150만 페소에도 나가고 200만 페소도 나갑니다. 그러니까 깎았다 하면은 100만 페소, 200만 페소입니다. 그런데 10만 페소 20, 이렇게 깎아주면서 그걸 깎아줬다고 하는 걸 보면은 그만큼 파는 사람이나 팔라고 하는 사람이나 사라고 하는 사람이나 산다는 사람들이 어두운 거죠. 필리핀 부동산 쪽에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함부로 필리핀에 와가지고 남의 말만 듣고 그런 거를 사시면 안 됩니다. 만일에 그런 걸 사신다. 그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필리핀에 한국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골프장이 몇 개나 되겠습니까? 100개가 되겠습니까? 1000개가 되겠습니까? 몇 군데 안 됩니다. 그 몇 군데 일대를 돈을 들여서 차를 빌려가지고 얼마나 되겠습니까? 렌트하는데. 다 가보십시오. 그리고 그 주변에 다니면서 그 주변에 가면 다 보이지 않습니까? 한국 사람들이 운영하는 몰려 있습니다. 또 그런데 한국 사람들이 있는 데는 다 여기 하나 있고 저기 하나 이런 게 아니라 다 몰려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 습성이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런데 가서 장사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보십시오. 그러면 답이 나오는 겁니다. 남의 말만 듣지 말고. 근데 그런 데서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참 제가 보거나 들어본 바에 의하면 일단 한국에서 골프를 많이 치러 오지 않으면은 손님이 없는 겁니다. 또 골프를 치러 왔다고 해서 꼭 거기서 묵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골프를 치러 오는 분들도 그런 데 묵는 분들은 아주 밝은 분들, 그러니까 지리도 익숙하고 그런 분들이나 그런 데 가 있는 거지, 한국서 오시는 분은 대부분 마닐라 시내 5성 호텔에 묵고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그 경찰 사이카가 에스코트 해가지고 와서 골프 치고 가고 뭐 그런 행렬이죠. 그런 분들은 돈을 잘 씁니다. 그런데 바삭 해가지고 그 비행기 제일 싼 거 그거 타고 그 골프채 하나 메고 그 골프장 인근에 있는 그런 숙소에 묵는 분들은 돈도 잘 안 씁니다. 그 돈도 잘 안 쓰고 성매매를 요구를 많이 합니다. 그런 분들이. 그러니까 그런 숙소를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성매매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끔씩 단속 나와가지고 걸렸다면은 고생들 하죠. 또 돈 다 뺏기고. 그러니까 그런 악순환이 되는 일도 많다고 하니까 그런 거를 골프장마다 다니면서 몇 군데 안 됩니다. 뭐 100군데가 되겠, 많아봐야 10군데 될까? 어? 그런 데를 다니면 눈으로 보고 거기서 팔리는 내놓은 그 물건의 시세하고 필리핀 사람들이 하는 데서 내놓은 시세하고 비교해 보시면 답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누구 말만 듣고 물건 좋은 거 나왔다, 뭐 깎아준다더라, 어? 그래가지고 뭐 300만 원 깎아줬다, 400, 이거는 깎아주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1000만 원 더 붙여놓고 300만 원 깎아준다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응? 그러니까 그런 거를 물건을 사시는 분들은 무조건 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오래 사신 분들, 잘 사시고 계시는 분들은 호텔을 해도 한국 사람들을 상대하는 호텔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호텔, 뭐 필리핀의 5성 호텔이 아니더라도 뭐 3성급 이런 호텔을 하더라도 따가이따이만 가도 한국 사람이 운영하는 그런 호텔이 있습니다. 그 인근에 3성급 그런 분들은 잘 사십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한테 의존해 가지고 하게 되면은 가이드들하고 또 관계가 맺어져야 됩니다. 가이드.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가이드하고 상관은 없습니다. 차라리 돈이 그렇게 있으시면은 현지에서 현지인들 또는 외국인들을 상대로 해서 그런 작은 호텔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무턱대고 뭐 필리핀에 와가지고 아 누가 그러는데 얼마 깎아준다더라 이런 거는 절대로 좋지 않습니다. 돈이 예를 들면 5억, 지금 한국 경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한국에서 돈 있으신 분들이 지금 정리해서 어느 나라로 갈까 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노리고 이런 투자를 권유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그 은퇴하시는 정년퇴직하시는 분들을 노리고 정년퇴직하기 3년 전, 4년 전부터 접근을 해가지고 친절하게 해가지고 털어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한국에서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자기 재산을 좀 정리를 해서 외국에다가 좀 안전하게 투자할 때를 찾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노리고 또 굉장히 달콤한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물론 그런 분들이 똑똑하니까 덥석덥석 하고 사지는 않겠죠. 바보입니까? 그런 분들이. 한국에서 그런 돈을 벌 정도가 되면은 나름대로 많은 노하우를 갖고 있고 또 인격도 있고 또 인맥도 있으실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런데 이제 그 필리핀이나 다른 나라에 가셔서 그런 식으로 해서 그 생각보다 큰 돈을 주고 물건을 사시게 되면은 소유주로 인해 가지고 다툼이 벌어질 수도 있고, 소유주 확인을 제대로 안 하시면은, 그리고 건물하고 땅하고 임대가 틀리면 이거 아주 골치 아픕니다. 그거. 그러니까 그런 것도 유의하셔야 되지만, 또 제대로 됐다고 해도 비싸게 주고 손님 없고 이래버리면은 아주 그 낭패를 봅니다. 그러니까 손님은, 그런 사람들은 손님도 만들어냅니다. 돈 몇 푼씩만 주면은 얼마든지 그런 얘기를 제가 여기서 할 수는 없습니다. 이게 방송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일도 가능한 것이 외국입니다. 그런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뭐 언젠가 제가 방송에서 약간 언급을 한 경우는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근데 이제 그런 일들을 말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좋지 않은 결과가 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큼은 본인들이 직접 이제 그 확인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오늘은 필리핀에다 부동산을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 토지와 건물 주인을 확인하십시오. 그 두 번째 건물의, 그러니까 부동산의 시세를 확인하십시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첫 번째, 두 번째가 완벽했다고 해도 장사가 되는 곳인지 또 장사가 되는 것인지 이 두 군데도 두 가지를 또 확인하셔야 됩니다. 장사를 되는 것처럼 만드는 그 기법도 많습니다. 부동산을 팔아먹기 위해서. 그 세 가지를 유의하시면은 큰 낭패가 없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이야기를 줄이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안전한 투자를 하셔서 행복한 생활을 하시길 바랍니다.